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에서 손꼽히는 그림 같은 정원이 펼쳐지는 웅장한 매력의 전원주택입니다. 대지가 천이백오십칠 평, 전이 오백팔십육 평, 도합 천팔백사십사 평이고요. 건평이 백사 평, 그리고 열 평형의 넓은 벙커형 주차장이 있고요. 주택 반지하에는 영화관 및 바로 사용 중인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삼 층 주택입니다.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지하수이고 향은 정남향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사용 승인은 이천일 년이지만 이천십칠 년도에 올 리모델링을 했고요. 이 주택은 여러 방송국에서 촬영 요청이 들어오는데요. 최근에 에스비에스 방송에서 전원주택 관련 예능 프로 촬영을 진행했던 정말 멋진 주택입니다. 정말 누구에게나 로망이 되는 그림 같은 전원주택이랍니다. 텃밭과 주차장도 모두 지목은 대지이고요. 텃밭과 주차장으로 사용 중인 대지도 정말 넓어서 활용도가 참 좋겠어요. 그럼 이 멋진 주택 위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 오십이 킬로미터 사십사 분 소요되고요. 청평역 기준으로는 칠 킬로미터 팔 분 소요됩니다. 인근에는 유명한 청정 녹수계곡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고 아침고요수목원 및 경기도 자탄기 푸른숲 등 관광 명소가 많이 있네요. 또 가평 베네스트 골프장 등 유명한 네 개의 골프장들이 모두 이십 분 거리 내에 있어서 여가활동하기에도 참 좋답니다. 생동감 있는 현장 영상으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넓은 벙커형 주차장이고요. 넓은 텃밭으로 사용 중인 곳인데요. 지목이 대지라 건축도 가능하고요. 주차장은 주인분 필요로 인해 차량 스무 대가량 주차할 수 있도록 넓은 구조인데요. 이곳도 지목은 대지입니다. 진입 도로 폭은 사 미터 도로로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예쁜 대문 옆으로 멋진 소나무가 있네요. 넓고 나지막한 돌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정원으로 진입하는 구조이고요. 천팔백 평의 넓은 정원이 정말 웅장합니다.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모두 고가의 명품 나무들이랍니다. 외부에서 바라보면 주택 층수가 높아 보이지 않는데요. 삼 층 건축 구조의 주택이고요. 잔디와 소나무 등 정원을 깔끔하게 정말 잘 가꿔 놓으셨네요. 정원의 멋스러운 대리석 테이블에 앉아서 향긋한 차 한잔하면 분위기 정말 멋질 것 같네요. 모과나무 등 과실수도 있고요. 가평은 날씨가 살짝 추워서 감나무가 잘 자라기 어려운 환경인데요. 그런데 이 주택은 따뜻한 남향이라서 감나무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이곳은 아름다운 야외 결혼식이 연상이 되는 정말 넓고 멋진 정원입니다. 너와 지붕으로 만든 멋스러운 대형 정자도 놓여 있고요. 또 한 단을 올라서면 이곳에도 또 하나의 아름다운 정원이 펼쳐진답니다. 마지막으로 맨 윗단에는 넓은 밭이 있는데요. 아로니아 나무를 많이 심어놨네요.
정원에서 내려다본 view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현관 앞 넓은 데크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좌우 양쪽으로 수납 공간 넓은 신발장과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완벽하게 공간 분리가 된 구조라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고요. 고급스러운 내부 인테리어도 정말 멋지네요. 전원주택의 매력은 바로 이 화목 벽난로가 빠질 수 없겠죠? 정면이 모두 넓은 시스템 통창이라서 답답함 전혀 없이 시원한 개방감이 참 좋네요. 이 미닫이 문을 열면 정말 넓고 멋진 주방이 나온답니다. 주방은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넓은 기역자형 구조이고요. 주방 시스템장도 수납 공간 정말 넓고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실제로 보면 더욱 고급스럽답니다. 넓은 첫 번째 방입니다. 앤티크한 스타일의 예쁜 거실 화장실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도 넓고 단차가 높지 않아서 편리하겠어요. 수납 공간 넓은 깔끔한 화이트톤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이 층 첫 번째 방이고요.
거실에도 수납공간 넓은 붙박이장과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널찍한 야외 테라스도 있네요. 넓은 창이 많아서 시원한 개방감이 정말 좋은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 넓은 드레스룸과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이 정말 럭셔리하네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도 밝고 예쁜 널찍한 방이 있네요. 영화관과 바로 사용 중인 궁금한 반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에 나만의 극장이 있다는 게 정말 꿈만 같네요. 이곳 아담한 주방에도 인덕션과 식탁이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깔끔하고 좋네요. 오늘 보신 매물은 얼마 전까지도 이십육억 오천만 원에 올렸던 매물인데요. 외국에 체류 중인 주인분께서 급한 사정으로 인해 이억을 내리셨답니다. 대지가 천팔백사십사 평으로 정말 넓고 멋진 정원의 매력에 방송국에서도 극찬한 명품 전원주택이고요. 서울 잠실역에서 사십사 분 거리로 접근성 또한 아주 좋답니다. 별장이나 연수원, 야외 결혼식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매력 있는 주택이고요. 많은 매력을 두루 갖춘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급매가 이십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